한 달을 얘기를 안 한 거예요.
한 달을?
싸웠어.
한 달.
음. 싸웠는데 서로 미안하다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야,
어, 어.
그래서 아침에 보고 그냥 시큰둥하게 서로 나가고 또 들어오면은 그냥 뭐 있다가 각자 자고.
오.
그러니까 한 달을 만에 그 시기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
누가 먼저 미안해야 된다는 말을 놓쳐버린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남편과 가족 상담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오.
아이 때문에 한번 갔었는데 남편이 이렇게 상담 쓰고 저도 상담 이렇게 그 왜 문항이 있더라고요.
네.
뭐 체크하는 이런 게 있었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가가지고 어, 선생님 저는 어떤 상태인가요?
음.
이렇게 여쭤봤더니 선생님 어, 경미 씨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윤형빈 씨를 얘기하면서 우리 영감을
음.
영감. 영감을.
영감이요?
공감 능력이 정말 많이 부족한 분.
떨어지지. 그러니까 맞아.
아, 윤형빈 씨가.
예. 그래서 이분은 정말 별도로 와서 상담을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진짜?
그러면서 제가 딱 드는 생각이 아, 이 사람은 그 당시에도 이거 공감이 안 됐구나.
어. 어. 아.
아예 이해를 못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들 그런 게 많아.
그렇지.
어.
그랬는데 이제 살아보면서 주변에서 보면은 다들 오늘도 이제 방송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형빈이 잘 있냐, 형빈이 어떻냐, 아유 우리 경미가 고생한다, 우리 경미 때문에 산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네.
네. 네.
주변에서도 우리 영감한테 그런 얘기를 엄청 하는 거예요.
아.
너 와이프 잘 만났다, 경미한테 잘해라, 경미한테 미안하다 해라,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는 들어오면 고마워, 미안해.
맞아, 맞아,
자기가 계속 습관적으로 계속
교육이 된 교육. 학습이 됐구나.
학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자가 학습이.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밑자부터 시작하고 들어.
아, 미안해.
미안해, 여보. <laughs> 그리고 뭐만 해도 고마워.
어.
이거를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그 마음속에는 아직도 이 사람이 공감을 하고 지금 미안하다고 하는 건지.
학습이거든요.
어, 학습. 어, 계속 학습적으로 하는 건지.
음.
그거는 살짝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학습에 의한 거라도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면 그래서 평화가 유지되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예.
아니 근데 그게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를 스킬적으로 해도 괜찮아요.
예.
꼭 그 그거를 진심을 담아서 못하면 스킬적으로라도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예.
아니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싫어요, 아내들이.
약간 뉘앙스가 예를 들면 아 여보 진짜 미안해 이 정도면 됐다.
예.
옛다 하는 식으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건 나 이건
다르죠.
너무 짜증나.
우리 영감 성격을 아시다시피 되게 불쌍하게 들어와가지고 눈이 이렇게 처져 있잖아요.
어.
여보 미안해.
미안해.
맞아, 맞아.
여보 내가 잘못했어.
연기자다.
이러면은
잘한다. 아니 그래서 제가 듣다 보니까 미안하다는 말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네.
아니 남편분들께서는 왜 미안하다는 얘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저 이영렬 씨 어떠세요?
자, 드디어 제 순서가 왔습니다.
아, 왔다.
아, 얼마나 말하고 싶었는지 정말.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죠.
예, 예, 예.
그 남자들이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 어, 결혼 생활 어느 정도까지는 나이가 어느 정도 들 때까지는 미안한 말을 잘 안,
네네.
맞아, 맞아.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
젊을 때는.
안- 어, 정말 갑작스럽게 어, 집사람 발을 밟았을 때 외에는 미안하단 말을 여간해서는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이제 결혼 생활을 오래 지나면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지나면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십 대 훨씬 지나서 이렇게 미안한 말을 이렇게 미안하단 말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예, 맞아요. 그 정도 돼야 돼.
저는 내가 가장인데, 내가 가장인데, 내가 이 가정을 지키는데
예.
오.
아, 웬만한 건 날 이해해 줘야지 하는 생각도 들고 음.
음.
그리고 진짜 그야말로 여기 선장, 내가 선장 아닙니까?
음, 맞아요.
그렇죠. 아, 내가 미안한 게 뭐 있어. 다 이해를 해야지.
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내가 배를 이쪽으로 끌고 가겠다는데 나도 생각 많이 했는데
네, 이런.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좀 어, 들면서 이제 달라지는 것이 한 번은 제가
젊을 때는.
예.
집사람한테 그래도 우리가 싸우면은
네.
음.
싸우면은 화해는 내가 먼저 하고 미안하다는 말을 내가 먼저 하지 않아?
네.
그랬더니 집사람이 참 인상 깊은 말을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우리는 화해가 없어요.
어?
당신이 화가 풀려야 그게 화해가 되는 거예요. 당신이 삐친 게 돌아설 때 그때 화해가 되는 거예요.
화가 어.
형 삐치면 오래 가잖아.
오. 또 삐치려고 그래. 그러지 마요.
짧은 게 석 달이야.
아, 짧은 게 석 달이야. 어제 그 얘기 듣고 좀 약간 놀라셨겠는데?
그런 어, 어 놀랐어요. 생각한 바가 굉장히
예.
어, 맞네요, 근데.
그 많게 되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 아내하고 싸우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어, 생각 먹은 게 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네.
음.
밖에 같이 외출해서 제가 아내를 아, 좀 오래됐어요. 지금은 큰일 나죠.
예.
근데 저 아내한테 그게 좀 무시하는 발언을 했어요.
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당신이 뭘 알아?
맞아, 맞아.
이런 말들 아내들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이게 툭 나올 때 있어요, 근데. 그렇죠. 네.
근데 그날은 제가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심하게 몰아친 것 같아요.
오.
남들 앞에서.
아.
그리고 이제 집사람 먼저 들어가고 나는 밖에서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집에 싹 들어갔는데 방문을 딱 열어보니까 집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오.
어? 없는데 저쪽 침대 끝자락에 술병 하나가 어? 어? 외롭게 뒹굴뒹굴 하고 있어요.
뭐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그 침대 뒤쪽으로 보니까 집사람이 거기에 쓰러져 있었던 거예요.
오.
그러니까 술도 못 하는데 너무 속상하니까
아. 아. 음.
속상해서 혼자 드셨구나.
예.
이제 술을 어, 마신 거예요.
예.
음.
근데 이 쓰러져 있으니까 그 찬데 자서 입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걸 들어서 이제 침대에 올리는데
네.
음.
세상 무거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무거워. 축 늘어져 있어.
이게
무거워. 맞아.
그렇지.
그것도
맞아, 맞아.
예, 예.
있지만 이제 나이 들면 웬만하면 부인 못 들어요.
예.
신혼 때나 들지.
그 침대니까 올려야 되니까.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서 들어서
와.
예.
이렇게 올렸어요.
열심히, 열심히.
예.
예.
내가 이거를 안 하려면 앞으로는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겠다.
아하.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 부부
말아야
어.
싸우면 안 되겠다는 생각.
되겠다.
그래서 미안하다는 말은
굉장하시.
예.
어느 시점에 나이가 좀 들어야 되지 않을까.
예.
아하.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들이 아마 대부분 그런 것 같더래요.
맞아요.
같아요.
예.
부부생활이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해져 가면.
저기.
무르익으면.
한 십 년 넘어야 되는 거예요.
저.